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빠진 옵션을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편의 기능 모두 들어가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인데요. 옆에 보이신 차량 모델은요, 쌍용 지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구동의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 차량입니다. 현재 이천십팔 년식에 팔만 팔천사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요. 외관부터 그리고 실내까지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 살펴보실 텐데요. 오늘 조용한 중고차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천팔백만 원에 만나보시죠. 차량 외관 상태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용에서 출고 당시 총 일곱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던 모습인데요. 해당 차량은 아틀란틱 블루, 네이비 색상의 계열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보실 때는 검정 색상의 매력을 뽐내기도 하고요. 밝은 곳에서 보시면 푸른 계열의 색상 띄기도 하기 때문에 두 가지 매력 모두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색상입니다. 전방부 보시겠습니다. 본넷 보시면 약간의 스톤 칩들 제외하고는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하게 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앞쪽 그릴은 크롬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익스테리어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around view 기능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 전방 카메라로 차체가 비교적 큰 에스유브이 차량이다 보니까 주차하실 때도 굉장히 편의성 띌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방 범퍼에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까지 삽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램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엘이디 데이라이트부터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확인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시인성 그리고 광량까지 죽지 않고 작동되는 모습 제가 확인했습니다. 앞 범퍼부터 측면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앞도어, 뒷도어, 후측면까지 이어지는 부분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자국 없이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잔여량 자랑하고 있고요. 소모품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이십 인치 크롬휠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쉽지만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들어가 있는 부분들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릴 수 있겠고요.
주차 스크래치 발생 확률이 굉장히 높은 조수석 쪽이기 때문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아쉽긴 하지만 비교적 관리 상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장면 굉장히 깔끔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에는 데미지 입은 부분 전혀 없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도 문제 없으시겠습니다. 상단부에는 패션 roof rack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하단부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있기 때문에 차체 높은 에스유브이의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 있으신 분들께서도 쉽게 탑승하실 수 있는 기능 모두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예쁜 크롬 도어 캐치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후측면 모습 보시겠습니다. 트랜스 유라시아 에디션 마크까지 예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에 있는 리어 램프까지 투명하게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이제 제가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전동 트렁크, 파워 트렁크 옵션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거운 트렁크 도어 버튼 한 번만 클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짐이 자주 왕복하는 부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 제외하면 관리 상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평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해당 차량은 오 인승이기 때문에 뒷좌석 벨트는 존재하지 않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 열 시트 앞으로 폴딩하셨을 땐 차박 캠핑 레저까지 무난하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도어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쉽게 닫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풍부한 옵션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짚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반대편 사이드까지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잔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깨끗한 외관 상태를 자랑하고 있었고요. 이제 제가 실내로 넘어가서 풍부한 실내 옵션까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실내에 탑승해 보았습니다. 엔진 시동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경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와 일발에 잘 걸리는 튼튼한 엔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제가 계기판부터 실내 풍부한 옵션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계기판 살펴보겠습니다. 팔만 팔천사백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점등되는 경고등상 전혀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생활사용감 느껴지긴 하지만 비교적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왼쪽으로는 핸들 열선, 음성인식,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컨트롤 버튼 여기에 놓여져 있고요. 뒤편으로 보시면 오토 레인 센서, 좌측으로는 오토 라이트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만 보시더라도 얼마나 많은 옵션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Around view 기능 빼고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제어 시스템부터 경사로 저속주행 장치, 차선 이탈 경보, 전동 트렁크 옵션 포함되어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는 on off 버튼 놓여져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 이백이십 볼트 어답터까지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옵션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확인 도와드렸던 사각경보 시스템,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구 점 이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휴대폰과 모두 동기화되는 기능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부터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휴대폰과 동기화되어 있기 때문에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게이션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에는 에어컨 공조장치 버튼이 있습니다. 작동시키자마자 시원해지고 따뜻해지는 에어컨과 히터 기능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전혀 없습니다. 유라시아 에디션 상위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역시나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부터 열선 시트까지 삼 단계로 모두 다 적용 가능한 모습입니다. 정상 작동하는 것까지 제가 확인했고요. 양쪽에는 이 구의 시가잭과 함께 유에스비 aux 슬롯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어박스 모습만 보시더라도 내장재 얼마나 관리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생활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은 이륜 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륜, 사륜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했고요. 컵홀더 이 구의 공간과 함께 스페어키 한 벌 더 제공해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armrest 부분이 있는데요. 가죽 손상 전혀 없습니다. 열어서 보시면요, 깊은 수납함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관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스티치를 자세히 비춰보시더라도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등받이부터 시트까지 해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양호하고요. 대시보드 real wood 몰딩까지 굉장히 고급스러운 내장재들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천장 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 투 채널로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천장 상태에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 열석까지 제가 한번 체크하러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열석 살펴보겠습니다. 이 열석까지 모두 열선 시트 제공되는 모습 이 단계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뒷열 시트까지 확인하시면 거의 사용감 느껴지지 않습니다. 일 인 신조의 차량이다 보니까 앞좌석만 이용한 흔적들 보이고요. 뒷좌석 관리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쉽지만 도어 트림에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들 발견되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 armrest를 펼쳐서 보시면요, 이렇게 컵홀더 이 구의 수납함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다. 에어 벤트 이 구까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에어컨이나 히터 기능 모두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 유에스비와 이백이십 볼트 어답터가 있기 때문에 차박 캠핑하시더라도 전자기기 사용하시는데 무리 없겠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 천만 원 후반대로 활용도와 실용성 그리고 풍부한 옵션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쌍용 지포 렉스턴 차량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옵션과 편의 기능 알차게 들어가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굉장히 건강한 컨디션까지 갖추고 있었는데요. 저렴한 금액으로 좋은 연식과 짧은 키로수까지 모두 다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업체에서는 해당 차량뿐만 아니라 렉스턴 W, All New 렉스턴 모두 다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